이월 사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아멘. 개척 목회를 하시다가 부목사로 부임하셨던 한 목사님께서 제게 조언 하나를 해주셨습니다. 아무리 재정이 어려워도 실비보험은 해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분에 따르면 많은 목사님들이 개척을 하시면서 재정 때문에 보험을 해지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개척을 하니 건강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 믿고 말이죠. 그런데 자기도 그렇게 했다가 정말 많이 고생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져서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는데 보험비로 나갔을 돈보다 훨씬 큰 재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당시 이십 대 후반이었던 저는 그 목사님의 말씀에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제 눈에는 그 목사님이 믿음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 정도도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사역을 하나 생각했지만 혹시 모를 마음에 실비는 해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끔씩 몸이 아파서 보험금을 지원받을 때마다 그 목사님이 떠오릅니다. 이번에도 병원비가 많이 나와서 보험 덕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험을 광고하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영성을 현실에 바르게 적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죽음을 생각하지 않고 물건을 쌓아두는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곳간을 더 크게 짓고 앞으로 남은 여생을 풍요롭게 즐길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저녁에 그의 영혼을 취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반문하시죠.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이야기는 얼핏 보면 부의 축적과 노후 준비를 비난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결론은 자기를 위해서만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쓰지 않는 어리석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핵심은 부유함이나 노후 대책이 아닙니다. 그 부유함의 동기와 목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저는 비록 그 목사님의 말씀대로 보험을 해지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에 대한 불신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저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또 혹 제가 아프더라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다만 제 가족과 교회 공동체를 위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것뿐입니다. 제 삶을 보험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도구로 사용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 속 부자도 노후 대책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동기와 목적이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물질에 자기의 삶을 의존한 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은 하나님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그 동기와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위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더욱 지혜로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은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그것에 소망을 품기보다는 하나님을 위하여 그것들을 사용하며 영원한 것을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기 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